안녕하세요. 오늘은 점토 소개 해볼 건데요. 한번 시작해볼게요. 네, 문 닫고 왔고요. 오늘은 할 게 되게 많아요. 근데 그 한 영상 한 영상으로 해서 할 거고요. 지금 일단 점토 소개하고 나중에 그거 찍고 나서 바로 어제 소개 잘 못해드린 거 다시 자세하게 소개시켜드릴 거예요. 그 뭉치에 있던 거. 그 다음에 토핑 소개도 핀셋이 온 기념으로 토핑 소개도 할 거고요. 토핑 소개 and 토핑함 소개. 네, 일단은 제가 토핑이 엄청 많이 없어요. 아니, 토핑이 아니다. 그 점토가 엄청 없어요. 일단 소개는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칸을 좀 높여봤는데요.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 근데 제가 거의 다 천점 아니면 천사 수시점토, 아니, 천점이 많아요. 일단 이거 올린 것도 천사점토예요. 이거는 일단은 제가 잘 안 쓰고 자연적으로 굳지 않는 클레이고요. 폴링 클레이는 아니에요. 제가 아주 더럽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더럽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거의 다 염색이 돼가지고 이제 이런 클레이, 이거 요실 점토? 이제 저희 다이소에 이 점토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사서 토핑함으로 쓰려고 이거를 이 필통에다가 넣어놨고요. 일단 전문가용 클레이, 이거는 한 번도 뜯은 적이 없어요. 어제 받은 거기도 하고 한 번도 일단 뜯어본 적이 없고요. 그 다음에 천사점토가 워낙 많아요. 에이, 이건 아니네. 이거 두 개 중형이고요. 그리고 잠시만요. 네, 이거 두 개는 작은 거고요. 거치하고 있는 이거는 엄청 큰 대자입니다. 그리고 데코돌, 잉? 데코돌 또 있고요. 이거는 지점토 같은데 데코돌이 좀 더 좋다고 들었어요. 데코돌도 안 깎고 풀점이 와야 되는데 미니어처 점토가 왔다고 했잖아요. 일단 미니어처 점토, 야코 미니어처 점토 좀 딱딱한 것 같아요. 굳었나? 원래 이런지는 색성을 몰라가지고. 이거는 아이클레이, 이거는 샐러드 색으로 조색한 거고요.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천사 수시점토 이렇게 있습니다. 점토 전체샷입니다.
네, 이렇게 있고요. 어제 후기를 왜 짧게 찍었냐면 그 충전이 없어가지고 빨리빨리 진행한다고 제대로 소개를 못 해드렸어요. 근데 그릇이 안 왔어요. 그래서 제가 소개했던 거 말고 레진 같은 거 말고 다른 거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그 뭉치에 있던 거. 그러면 안녕.